안녕하세요, 운순 여러분, 온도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케모 식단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들 댓글로 남겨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질문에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부터 처음 나오거든요.
단 거 땡길 때는 어떻게 하시나요?
응.
이거.
응. 그러니까 당연히 나는 이 질문이 예쁜 게, 왜냐면 나는 원래 단 거를 좋아하는데 단 거 먹으면서 이거를 하고 싶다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나는 우선 의지가 있는 거잖아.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 저도 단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데 받아들여야 돼. 나는 생리증후군 때 무조건 먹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그날을 치팅 데이로 정하고 그 전후의 약속이나 치팅하는 그 횟수를 줄이는 거야. 그래서 안 하는 게 좋지만 차라리 폭식을 해도 먹을 때는 그냥 조금 풀어놓고 먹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정신 건강에. 그래서 이날 나는 폭식을 하는 사람이다, 이거는 내가 조절이 안 된다 하면은 받아들이고 이날을 위해서 잘하는 거야. 그럼 이날 폭식해서 그날 이, 삼 킬로그램 쪄도 삼, 사 일 조금 다시 열심히 원래대로 하면은 더 잘 빠져요. 자, 다음 질문. 방탄하고 싶은데 카페인을 못 마셔요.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게 있을까요? 어, 방, 여기에 보면 또 댓글이 달렸어요. 단백질 쉐이크 먹을 때 단백질 섭취할 겸 방탄에 버터를 넣어서 먹는다. 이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기는 한데 우선은 방탄커피를 하고 싶은 목적이 뭔지가 중요한 거예요. 방탄을 먹는 이유가 내가 이 공복 시간에 에너지가 떨어지는 게 싫어서 그 목적으로 먹는 거라면 방탄커피를 먹어야겠죠. 그러면은 단백질 쉐이크에다가 방탄을 타먹는 건 비추. 왜냐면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은 혈당, 인슐린 수치가 올라가잖아요. 공복을 깰 때 첫 입으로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을 먹으면은 인슐린의 수치가 올라가니까 이게 지방으로 저장이 더 많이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버터를 넣어주는 거는 그나마 혈당이 확 치고 올라갈 거를 조금 상쇄해주는 것 뿐이지 이거 자체가 간헐적 단식을 깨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공복 시간을 유지하고 싶고 이 배고픔을 참고 싶은 용도로 먹는 거라면 이 단백질에다 먹는 건 비추하고, 방탄커피는 괜찮은데 굳이 커피를 못 마시는데 커피를 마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뭐 홍차나 녹차 이런 데다가 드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저는 맛없어도 안 먹어요, <laughs> 솔직히. 근데 홍차에다 타먹는 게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취향에 따라 다른 거니까 뭐 차에다가 타먹어도 되고, 이게 아니다 하면은 그냥 버터 그 치즈에다 싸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음.
왜 그동안 나한테 안 해줬냐고.
실론이겠다.
<laughs> 왜 안 해줬냐고. 진작에 해줬어야지. 그래서 이거는 조금 기호에 맞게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방탄커피를 마셔야 뭔가 살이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다른 걸 먹을 때 조금 이걸 먹으면 살이 덜 찔 거라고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쨌든 간에 탄수화물의 비율이 높은데 거기에 지방이 추가돼봤자 살찌는 거예요. 포인트는 탄수화물을 줄이고 여기에 부족한 부분을 양질의 지방으로 채우는 게 포인트인 거지, 방탄커피는 다이어트 식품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 그리고 빵, 떡, 과자 이런 거 어떻게 참는지. 우선은 메인 식사 단백질이 중요해요. 메인 단백질이 지방이 들어있는 고기여야 돼요. 돼지, 소, 뭐 닭이 될 수도 있고, 포인트는 지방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포만감이 오래가고 지방이 지방을 빼주거든요. 지방은 인슐린의 수치를 안 높이잖아요. 우리가 살이 잘 빠지려면 인슐린의 수치가 이렇게 급상승하거나 상승하는 이 횟수가 잦으면 안 돼요. 이러신 분들은 이미 대사질환이 있으신 거거든요. 조절이 안 되고 이게 정신적으로도 이게 음식에 집착하는 것 자체가 대사질환이에요. 예전에는 뭐 지방을 걷어내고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 오히려 그거 자체가 단백질의 함량이 높고 혈당 올리고 인슐린의 수치를 높이기 때문에 이런 대사질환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인슐린의 수치를 더 많이 올려요. 정상인인 사람들은 인슐린의 수치가 이, 삼만 오를 거를 이렇게 대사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췌장에서 인슐린이 이렇게 분비가 되는 게 조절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삼 오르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이 올라서 조금만 혈당 올리는 걸 먹어도 이게 혈당 스파이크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무조건 메인 단백질은 무거운 지방고기를 드시고 이즈니 버터에다 싸먹는 거는 그렇게 먹고 나서도 부족할 때 먹는 거지, 샐러드에 아무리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고 오리훈제가 들어있고 해도 그거 먹고 배 불러봤자 가볍잖아요. 가벼운 건 금방 배가 꺼져요. 여기서 이즈니 버터 이런 거 먹어봤자 계속 들어가. 맛있잖아. <laughs>
참기 힘드신가 보다. 여기 댓글 보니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경험해본 거예요. 케모 식단으로 처음에 잘 빼갖고 성공했다가 가을 겨울에 쪘잖아요. 그러고 나서 케모 식단 하는데 식욕이 안 잡혀. 왜 그런가 봤더니 내가 한참 샐러드를 배달을 시켜 먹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그 순간에는 배가 고, 부른데 금방 고파지고 부른데도 뭔가가 계속 먹고 싶은 거야. 이즈니 버터 먹어도 조절이 안 되고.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사진 기록을 보니까 다 샐러드인 거야. 물론 샐러드에 식이섬유가 있다고는 하지만 이 지방을 먹어줘야 되는 거거든. 지방이 포만감이 오래가고 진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살이 더 잘 빠져요. 칼로리 조금 먹는 소식 제한하는 거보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더 잘 빠져. 그래서 이 메인 단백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질문. 우선 아몬드 브리즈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요. 어떤 제품이든 간에 뭐 인슐린의 수치를 높이는 거는 굳이 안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휴, 어, 줘보실래요? 음. 뭐 탄, 탄수화물 삼 그램이고 당류가 영 점 이 그램 들어있고 지방이 이 점 일 그램 들어있고. 먹지 말라는 거는 아니거든요. 성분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이 아몬드 브리즈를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거 너무 광고하는 것 같잖아. <laughs> 돈 안 받았는데. <laughs> 엔지! 정제탄수화물을 무조건 제한하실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내가 이게 조절이 안 돼서 방금 전에 김소연님처럼 이 정신적으로까지가 될 정도로 식욕에 컨트롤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우선은 제한을 하시는 게 좋고, 그냥 제가 소개해드렸던 케모식단 그 루틴 내에서 탄단지 구성해서 초반에는 메뉴를 되게 단조롭게 해서 웬만하면 똑같은 식단으로 이 주를 드시는 거를 추천해요. 그래야 내가 이 식단에 맞는지랑 이 식단에서 뭘 더 첨가하고 빼고 하면서 나만의 데이터를 쌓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이렇게 이 주를 케모 식단으로 하면서 식욕이 컨트롤이 될 때까지 좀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내가 컨트롤이 되면은 정제탄수화물을 드셔도 상관없어요. 저의 경우에도 정제탄수화물을 먹는데 매일 먹는 게 있어요. 운동하기 전에 단백질 프로틴 같은 거. 그러니까 그거에 우선은 단 거를 제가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먹는데, 제가 먹는 저만의 룰은 식욕이 잡혔을 때, 식욕이 또 이렇게 먹다 보면은 다시 오를 때가 있잖아요. 컨트롤 안 될 때. 그때는 중단. 그래서 아, 내가 된다. 그냥 아, 먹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컨트롤이 되고, 아, 나중에 치팅 데이 때 먹어야지. 그냥 이 정도에서 끝이 난다 하면은 먹어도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거를 먹는 이유는 내가 이거를 먹으면 운동을 하는 거야. 약속을 하는 거야, 나 자신이랑. 그래서 이런 걸 루틴화를 하기 위해서 저만의 규칙이거든요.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일부러 먹고, 그러고 더 빡세게 운동하고 이런 식입니다.
제 발까지 안 나오죠? <laughs> 나 발가락 긁고 있어.
<laughs> 아니, 되냐고.
<laughs> 어, 양반다리. 음.
아, 개웃기네.
어, 최지수님이 일반식과 케모식단의 균형을 맞출 수 없는지, 이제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일반 직장인이시잖아요. 그래서 가능하세요. 가능하신데 이것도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식욕 컨트롤이 안 되시면은 식당에서 먹어도 밥은 진짜 조금 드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공복을 깨는 첫 입이다 할 때에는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혈당 올리는 거를 바로 드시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어, 아보카도나 이즈니 버터 같은 거를 간단하게 갖고 다닐 수 있잖아요. 또는 파프리카, 브로콜리 이거 싸갖고 다녀서 첫 입으로 그걸 드시고 바로 드셔도 상관없으니까 드시고 이제 식사를 하시기를 추천해드려요. 총 칼로리 내에서 먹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오버해도 살이 안 찌게 하는 방법은, 만약에 내가 천팔백 칼로리가 다이어트 칼로리야. 근데 천팔백 칼로리를 이렇게 뭐 일반식이랑 겸해서 먹었어요. 근데 탄수화물의 비율이 높으면 안 돼. 총 칼로리 내에서 탄수화물의 비율이 높았는데 여기서 지방을 먹으면은 칼로리 내에서 먹는 건 살이 안 찌지만 여기서 오십 칼로리든 백 칼로리든 지방을 더 넣었어. 그러면 이게 찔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완벽한 케모 식단을 했는데 천팔백 칼로리를 채웠어. 근데 뭔가 이렇게 부족해서 백 칼로리를 추가로 지방으로 먹었어요. 그럼 살이 빠져. 빠진다. 근데 백 칼로리를 단백질이나 탄수화물, 혈당 올리는 거, 인슐린 수치 높이는 걸로 백 칼로리를 채우잖아요. 쪄요. 음. 이 차이가 있어.
탄수화물이 진짜 나쁜 놈이네.
음. 나 욕, 욕 나올 뻔했어. <laughs> 그러니까는 제가 하면서 느낀 게 이 정제 탄수화물은 어, 인간이 할 수 있는 합법적인 마약이에요. 진짜. 내가 하면서 느꼈어. 이렇게 조절이 됐다가도 먹잖아요. 그럼 뭔가 이게 담배 피는 사람들이 이렇게 피다 보면 더 많이 피게 되고 이런 것처럼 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다시 올라와. 이 뱀파이어처럼 막. 마인지님이 케모 식단에 대해서 허용되는 식품군, 금기되는 거, 이거는 제가 어, 영상에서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댓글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첨부해 드릴게요.
어, 데이지 이님이 몸에 칼로리를 태울 때 탄단지 순서로 태운다고 티비에서 그러던데 지방을 위주로 섭취하면 결국 제일 안 빠지는 지방이 쌓이기 때문에 살 빼기 더 어려운 거 아닌가요? 했는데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실장님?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이것도 댓글란에다가 제가 해놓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방, 예, 예, 설명해도 되나? 하지마?
간단하게 해, 그러면.
어. 지방은 혈당, 인슐린 수치를 안 올리잖아요. 지방은 이 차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일 차 에너지가 간과 글리코겐 있는 거를 쓰고 나서 이제 이 차 에너지로 지방을 쓰는 건데, 어, 혈당을 지방은 안 올리고 단백질이랑 탄수화물을 혈당을 올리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일 차 에너지로 단백질이랑 탄수화물이 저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먹어, 단백질이랑 탄수화물 먹어서 저장된 거를 이거를 다 쓸 때까지 지방을 안 쓰는 거야. 그래서 단사, 단백질이랑 탄수화물을 제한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뭔 말인지 알겠나? <laughs> 어쨌든 간에 지방 먹으면 빠집니다. 제가 이거를 뭔가 이렇게, 어, 이미 들은 사람들은 들었는데 계속 했던 얘기를 반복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지루할까봐 그래서 조금 말을 짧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버벅대는 게 있긴 한데, 네, 댓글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 라떼 중독이라서 하루에 사백오십 밀리리터쯤 마시고 있는데 우유 마시면 안 되나요? 코코넛 밀크로 대체하는 건 괜찮을까요? 하루, 어, 아예 <laughs> 라떼 중독자님인 김재민님이 하루에 우유를 사백오십 밀리리터쯤 마시고 계신데요.
다시 읽어.
많이 드시고 계시네요. 네. 코코넛 밀크로 대체하는 건 괜찮을까요? 하루에 천이백 칼로리를 식단하다가 케모 식단으로 바, 바꾸려고 해요. 라고 하셨어요. 음, 라떼가 중독이신 분들은, 어, 방탄커피를 마실 때 이렇게 스푼으로 저어서 마시는 것과 이렇게 도깨비 방망이 같은 걸로 이렇게 거품 내서 마시는 거랑 맛이 천지 차이예요. 다른 커피를 마시는 것처럼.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믹서기 같은 걸로 해서 거품 내서 마시면은 그냥 라떼 마시는 것 같거든요. 그냥 단순히 시럽이 안 들어간 라떼면은 그냥 그렇게 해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우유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대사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인슐린이 몸에 들어오면 되게 민감해져요. 췌장에서 인슐린이 조금 조절이 안 되고 팍팍 나오기 때문에 이게 조금만 우유를 마셔도 사람에 따라서는 더 살이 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무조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제가 모르기 때문에 확답은 드릴 수 없고 우선은 조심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 그래서 코코넛 밀크도 <laughs> 내가 안 먹어봐서 모르겠네. <laughs> 그래서 보시고 혈당이 안 오르는 제품이다. 그리고 첨가물 같은 게 조금 안전하다 하시면 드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게 어, 고구마가 결국은 지아이 지수 수치로 봤을 때는 지아이 지수가 낮아서 뭐 혈당이 안 오른다고 하지만 이게 또 사람에 따라서는 오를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대사질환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정도에 따라서 고구마 먹고 입 터지시는 분들은 고구마 자체도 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긍정적인 반응이었고 뭐 조, 좋은 거든 나쁜 거든 간에 그 사람을 보고 그대로 따라할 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거를 계속 찾아가야 돼요. 내가 우유를 마시고 했는데 뭔가가 식욕이 잡히는 듯 했다가 우유를 마시니까 다시 안 잡힌다. 그럼 우유가 원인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록이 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뭔가 이렇게 모든 그 실시간으로 제 입에 들어가는 건 다 찍어요. 찍고 운동 기록도 찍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잘 때 누워서 식단에 대한 총 점수, 한 줄 평가, 운동에 대한 총 점수, 한 줄 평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내가 머릿속으로 아, 나 이거 먹었고 이거 먹었고 보다 확실히 눈으로 보면은 내가 얼마나 먹었고 아 여기서 좀 스톱해야 되나? 조금 그런 게 생겨요. 그래서 사진을 찍고 시각화하면서 나의 메타인지를 높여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